자, 반갑습니다. 게임팀입니다. 오늘 비트 라이더인데 제가 최고 기록이 42점이에요. 원래 갓 라이더보단 적죠. 이게 라이더보다 겁나 어려워. 이거 보세요, 이거. 진짜 이거. 네. 진짜. 근데 광고인데 리바이브는 죽으면 맨날 뜨니까 좋긴 한데, 근데 이게 파워부스터가 너무 빠릅니다. 오, 이렇게 막, 근데 회전해도 점수는 안 주고요. 오, 진짜 어렵습니다. 오, 야, 예, 야. 이거 보세요. 최고로 42점. 플레이. 아, 진짜. 아, 진짜 이거 광고 진짜 많네. 왜 이렇게 빨라, 파워부스터가? 그냥 돌지 않, 어? 오늘은 42점 넘는 걸 목표로, 네, 합시다. 아, 오, 쉬쉬쉬쉬. 아, 파워부스터가 너무 빨라요. 오, 20점까지 왔습니다. 아니, 이거 파워부스터가 그냥 실화냐? 아, 진짜. 네, 광고 볼게요. 지금 숨목쉬게. 숨목쉬게 너무 된데. 네, 광고입니다. 오. 아, 여러분, 잠깐만요! 아니, 리바이브 바로 켰는데 바로 죽은 경우가 있습니다. 리바이브 한 번 더요. 네, 바로 했습니다. 호, 오, 됐다. 아, 이거 파워부스터 왜 이렇게 세? 야, 거의 흡사합니다, 라이더. 근데 이 게임이. 이게 뭐냐? 뭐냐? 오, 뭐야? 오, 깜짝이야. 어, 제발다! 네, 광고 키고 왔어요. 저기 뭐야. 오. 어! 저 리바이브 보고 왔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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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기록이죠? 오, 와, 왜 자꾸 여기서 이래. 오, 아. 오, 왜 자꾸 여기서. 아, 저게 뭐야? 나 저거 진짜 싫어. 자, 뭐야? 자!
오. 됐습니다. 뭐야, 이거 왜 안 돼? 여러분, 왜 안 되죠? 어, 됐다. 아, 오. 100점 가겠는데? 아. 오. 100점 가겠는데요? 아, 근데 이건 뭐지? 와! 아. 이게 뭐지? 광고, 광고. 여러분, 광고입니다. 여러분, 광고 보고 안 돼요? 이야! 이거, 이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 파워 부스터가 있는 거구나. 광고 보고. 야, 이제 광고 그만 꺼. 이제 여기서, 어? 아니, 타면 안 돼! 여기서. 안 돼! 여러분, 97점이다! 광고 볼게요. 어이, 또 이 광고 나왔네. 자, 갔습니다. 갑니다. 여기서 빨리 뒤집어줘야 해. 됐다. 설치. 됐다. 오, 100점이다! 네, 100점이다. 아! 안 되네! 여러분, 광고 볼게요. 에, 뭐야, 이 광고. 에. 100점을 가고 싶다! 아! 또 이 광고네. 히. 여기가 진짜 마의 구간입니다. 자, 제발 좀 가져라! 야! 아, 진짜 여기! 여기 제발 가져라. 제발! 어, 가졌다! 아, 네! 아니, 어떻게 똑같은 게 두 개나 나오냐. 아, 광고 볼게요. 광고가 계속 나와, 아, 또 이게 나와가지고. 으이야! 제발! 아! 아, 도대체 이게 뭐냐고. 아, 왜 자꾸 이 광고 나온 거야. 간다. 마의 구간! 극복! 뭐야, 이건 또 아까 전에 나왔던 광고잖아. 제발 좀 가자! 아! 실제 상황입니까, 지금?
뭐야, 이거 또 이 광고잖아, 오이씨, 됐다. 제발! 부스터! 야, 왜 부스터! 야. 와. 제발! 부스터 안 되라! 아! 105점. 이게 최대 기록입니다. 더 이상 갈 순 없어요. 더 이상 가면 진짜 어떻게 가라는 거야, 이거. 어! 뭐냐. 아, 이건 아니지. 최고 기록이 0.1, 1도 안 되는데 리바이버스면 진짜 최고 기록이 한 50% 정도는 돼야 그런 거 아니야? 야, 여기서, 아, 이거 보석 먹을 때 이렇게 막 뭐가 빛나가지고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잘 안 보여. 좋다. 셔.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부스터 빨라? 홀짝. 좋았어. 부서. 아! 계속 이거. 아, 이것도 아니지. 아! 방금 전에 운이었나? 집중하면서 해줄게. 초집중. 네. 여기 라이더 비슷한 장애물도 있고 비슷하지 않은 장애물도 있는데 여기서 양파링 나오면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이게 라이더 너의 짝퉁 버전인데 이거 진짜 어렵습니다. 와, 진짜. 네, 지금 제가 아주 못한 것 같죠? 105점. 근데 원래 라이더보단 최고 기록 같긴 가는데 제가 완전 못해 보이죠? 원래로 친다면 이렇게 100점은 못 갔지만, 막, 이게 평균보다 좀 다르잖아.
아! 광고 볼까 말까? 안 볼래, 그냥. 아, 오, 살아남았다! 근데 이게 이렇게 돌면 점수를 얻진 않아요. 점수 이렇게 돌다가 죽으니까 돌지 않고 해볼게. 자꾸 이건 이 산 넘어 산만 나와. 아, 또 산 넘어 산이구만. 오! 아, 이게 뭐야, 또 네, 보상 받고 왔죠. 아, 진짜 이게 부스터가 너무 빨라. 이거 돌면 점수도 안 얻어지고, 이거 완전 광고도 심상치 않아. 광고도 자꾸 했던 광고 또 나오면서, 이거는 처음부터 패턴인데 여기서 아는 패턴이 나왔다고 한다. 아, 죽었다고 이게? 아! 아, 나 진짜. 와! 아, 부스터 때문에. 네, 아니, 근데 이건 돌면서 점수도 못 얻으면서, 왜 이렇게 죽어? 장애물 때문에 죽는 것도 아닌데. 여러분, 왜 그렇지 않아요? 이게 왠지 좀 은근히 빡친 구간인데. 이것도요. 이거는, 이 비트라이더는 진짜 헐랭이나. 진짜 대박입니다. 이 비트라! 이더. 22점. 자, 이거 솔직히 말이 안 되지 않나? 여기 공중회전 여기 이렇게 왼쪽 위에 뜨네요. 공중회전. 공중회전 한 바퀴. 근데 이 점수가 오르는 거, 아니네.
아, 나 진짜. 여러분, 진짜 완전 완전 의학 소리도 없이 해볼게요. 설마 여기서 양파링이 나오진 않겠지? 양파링이 전 예전에 쉬웠어요. 예전엔 그냥 한 5번째 양파링 나왔었을 때는 진짜 그냥 계속 누르고 있으면 됐었는데, 네, 어느 때부터 갑자기 누르고 있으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양파링 공략법을 배웠어요. 사실 배운 건 아니고요. 야! 부숴! 아! 부숴! 부숴! 아, 빼빼빼빼야! 아, 부숴! 야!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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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숴! 아, 부숴! 네, 이게 막판 할게요, 막판. 최고 기록 못 넘는다면 오늘 여기까지 하죠. 근데 또 허무한 곳에서 죽는 거 아니겠지? 야, 이 부분이 은근히 빡치더라고. 야! 험하게 죽지 말자! 아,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의 비트 라이더 최고 기록 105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